당포항 돌쇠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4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6시 20분입니다. 영동해운 첫 배가 출항을 준비하고 있고요. 당포항의 현재 기온은 21도, 체감온도도 21도입니다. 당포항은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금요일 잠깐 흐리고 토요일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다들 우산 준비하시고요. 드디어 영동해운의 크리스탈호가 왔습니다. 700톤 가량의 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영동해운은 토탈 100대 정도의 차량을 싣고 운항을 하게 되었습니다. 크리스탈호는 점검을 거쳐서 운항을 한다고 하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당포항 충무김밥은 오늘도 정상적으로 문을 열었고요. 10인분 이상을 미리 전화 주문 주시면 기다림 없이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고맙습니다.